당신의 꿈을 현실로 행복주치 단희쌤.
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나를 나타내고 표현하는 것은 네모이다 입니다. 네, 우리가 이제 사회생활을 할 때 나를 나타낼 수 있는 것, 또 타인들이 나를 인식하는 그런 기준이 뭐가 있을까요? 이름, 뭐 나이, 성별, 성격 등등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타인이 나를 인식하는 그 가장 이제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것이 무엇인지 알아보고요. 그것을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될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사업을 하기 때문에 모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모임에서 누군가를 이제 소개하기도 하고 소개를 받기도 하죠. 얼마 전에도 제 모임에서 제 아는 이제 지인을 이제 소개시켜 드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아직 안 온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죠. 잠시 뒤에 이제 동구라는 사람이 올 텐데요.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거기 있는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 사람 직업이 뭐예요? 뭐 하는 사람이에요? 대부분의 분들이 저도 그렇지만 이렇게 질문합니다. 결국 우리는 내 성격, 나이, 성별보다 사람들이 나를 인식하는 그 기준은 그 사람 뭐 하는 사람이냐, 직업이 뭐냐, 이게 이제 궁금한 거죠. 그래서 이 명함이 없으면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게 없어진 거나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우리가 백 세 시대라고 하죠. 정말 이제 백 세를 살아갑니다. 그래서 정년도 이제 늘어가고 있죠. 그런데 실제로 현실은 우리나라 직장인들의 평균 은퇴 나이가 오십 살 전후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직장 생활 할 때는 이런 명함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딜 나가든 이렇게 이제 명함을 주고받으면서 나를 소개하죠. 거기 보면 회사 이름이 나오고 직책이 나오죠. 이게 바로 이제 나인 거죠. 근데 직장이 없어지게 되면 나를 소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모임에 나가면 자신의 소개를 할 때 굉장히 주저합니다. 그래서 은퇴와 더불어 삶의 질도 이제 많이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그 증거가 나와져 있습니다. 일자리가 없는 사람하고 있는 사람하고 그 우울증 정도를 이제 보여주는 건데, 일자리가 없는 사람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많이 이제 우울해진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한테 일은, 직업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은퇴 후에 그 노후의 삼 대 불안이 뭔지 아십니까? 이것은 이제 젊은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은퇴를 직면한 사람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바로 이제 돈입니다. 경제력이 상실되기 때문에 그래요. 두 번째는 이제 건강이라고 해요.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고독감, 외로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다 없앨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어요. 바로 일을 갖는 거죠. 내가 직업이 있으면 경제적인 부분도 해결이 되고 건강도 관리가 가능해요. 예방도 가능하고 설사 병이 났다고 해도 적극적으로 치료를 통해서 치료도 가능하죠. 돈이 없으면 이게 안 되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 이 고독 외로움은 일이 없, 없게 되면 노후에 얼마나 고독하겠어요? 얼마나 외롭겠어요? 근데 일이 있다고 하면 그럴 틈이 없겠죠? 그래서 이 노후의 삼 대 불안, 돈, 건강, 외로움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내 일을 갖는 겁니다. 내 직업을 이제 갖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직장은 정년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 평균 정년이 오십 살 전후라고 합니다. 그리고 창업이라는 것도 돈도 있어야 되고 경험도 있어야 되죠. 설사 창업을 한다고 할지라도 통계적으로 보면 열에 한 명 정도나 생존할까? 나머지는 다 결국 문을 닫는다는 겁니다. 이렇게 직장으로도 평생업이 해결이 안 되고 창업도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요. 자, 그럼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일 인 지식 창업이 가능합니다. 이것은 나이와 상관없이 또 돈이 하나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위험 요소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책을 한 권 내면 나는 평생 내 명함을 갖게 돼요. 저자, 그죠? 어디 나가서도 저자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또 저처럼 유튜브를 한다고 하면 명함이 생기는 거죠. 유튜버 크리에이터. 어디 가든 나는 유튜버입니다. 이렇게 나를 이제 소개할 수가 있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저를 표현하는 방법이 많이 있어요. 이제 책을 냈으니까 이제 책 쓰는 이제 작가라는 표현도 쓸 수 있고, 또 유튜버를 하니까 유튜버 크리에이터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고, 또 강연을 하니까 강연가로 말씀을 드릴 수도 있고, 제가 또 컨설팅 업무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컨설턴트입니다. 또 블로거를 하니까 이제 블로거입니다. 제가 칼럼을 쓰니까 칼럼니스트입니다. 라고 말을 할 수도 있고, 그 이외에도 저는 뭐 일 인 지식기업 전문가, 마케팅 전문가, 부동산 전문가, 제 명함에는 이렇게 쓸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공통점이 뭐죠? 은퇴가 없어요. 은퇴는 내가 결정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나이가 들면서 오히려 젊었을 때보다 더 지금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제 직업 리스트들은 제가 젊어서부터 한 게 아니라 저도 마흔 넘어서부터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단지 여러분들은 이제 관심이 없었고 그 방법을 몰랐고 그래서 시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앞으로 제가 단희티비에서 여러분들이 이거에 이제 관심을 갖게 만들고 이룰 수 있는 그 방법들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실천할 때까지, 실행할 때까지 꾸준하게, 집요하게 설득하고 권유하려고 합니다. 오늘 당신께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네, 오늘의 이제 주제죠. 나를 나타내고 표현하는 것은 네모이다. 이 네모가 뭐라 했죠? 내 직업입니다. 내 일입니다. 그래서 이 나를 나타내고 표현할 방법을 잃게 되면 굉장히 힘들고 우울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네모를 찾으셔야 합니다. 지금 이제 직장인이라고 하면 퇴직 후에 평생 업을 가질 수 있는 이 네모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일 인 지식 창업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여러분들이 단지 관심이 없었고 관심이 있다, 있었다고 해도 이것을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그 방법을 몰랐고 또 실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저도 마흔 살 넘어서 다양한 업 리스트를 이제 만들었잖아요. 단지 저는 운이 좋아서 거기에 관심이 있었고 방법을 알았고 실천해서 만들어 갔을 뿐입니다. 여러분들도 가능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단희티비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게 하고 방법을 알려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할 때까지 제가 집요하게 설득하겠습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